미국 증시 분위기를 생생하게 전해드리는 이항영의 월가이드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MTN 이항영 전문위원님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금요일 시장 분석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금요일에는 강한 고용보고서 결과에 힘입어서 다시 한번 뉴욕 증시가 랠리를 이어가는 모습이었네요.
네, 맞습니다. 그 고용 실적이 한마디로 깜짝 어, 고용 실적이 나왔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다우지수와 에스앤피 오백이 다시 한번 나란히 사상 최고가를 갔네요. 다우는 올해 들어서 서른한 번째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무려 마흔네 번째입니다. 어, 작년 한 해 동안에 서른세 번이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올해 시장이 작년보다 훨씬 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섹터별로는 금융주라든가 소재주 그리고 에너지주 등 소위 그 경기 민감 섹터들이 좀 상대적으로 더 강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유틸리티라든가 부동산 등 소위 경기 방어적인 섹터 주식들은 좀 소외된 한 주말이 되겠고요. 어, 한편 시장에서 이렇게 고용시장이 좋다 보니 전체적으로 보면, 어, 금리라든가 기술주, 금리는 좀 상승했지만 반면에, 어, 기술주들은 좀 부진한 흐름으로 보여주는 것도 지난 주말 주식시장의 큰 틀에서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주간 기준으로 먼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스닥은 주간 단위로 일 점 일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구 퍼센트가 올라갔고요. 다우지수는 영 점 팔 퍼센트가 올라간 한 주가 되겠고요. 어, 바로 이제 칠월 고용보고서 좀 자세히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신규 일자리는 구십사만 삼천 개가 나왔습니다. 어, 실업률은 오 점 사 퍼센트가 나왔고요. 아, 그리고 일자리의 어떤 증가가 어디서 많이 나왔냐면 역시 바라든가 레스토랑, 호텔 등 소위 소매업종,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는 그런 서비스 업종에서 폭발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고요. 정부 일자리가 이십사만 건이나 증가했습니다. 예상보다 훨씬 많이 늘어났는데요. 역시 이 부분이 에이디피 민간 일자리랑은 많이 차이가 났던 그런 이유라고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정부 일자리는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가을 학교 대비해서 어, 선생님뿐만 아니라 거기 학교에서 수많은 교직원들을 다시 많이 채용했다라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요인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살펴주신 자료만 보더라도 알 수 있다시피 이날 고용보고서 결과가 워낙 좋게 발표가 됐거든요. 월가 전문가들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분석하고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워낙 에이디피 민간 일자리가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눈높이가 낮아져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어, 상당히 오히려 고무된 분위기라고 일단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고용시장 회복이 이제 연준에 저 이제 계속, 어, 강조하고 있는 완전 고용시장, 팬데믹 이전으로의 복귀의 소위 가능성을 시사하는 거죠. 그러니까 한껏, 어, 이렇게 좋은 면도 있고 나쁜 면도 있겠지만 아, 코로나십구의 델타 변이가 재확산되면서 아, 또 많은 사람들이 걱정의 목소리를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물론 대부분의 미국 사람은 걱정이 없습니다. 지금 막 놀러 다니고 외부하고 이제 다시 직장에 가야 되냐 이런 상황이지만 걱정거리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일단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일자리를 찾고 있고 일자리가 생겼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다수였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블랙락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매우 좋은 고용 보고서였다는 얘기죠. 실망스러운 부분을 아예 찾을 수 없을 정도였다라는 상당히 긍정적인 장밋빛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웰스파고는 고용시장 회복은 매우 반가운 소식이지만 아, 코로나십구의 델타 변이의 확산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회복세가 다음 달 그리고 그 다음 달에도 이어질지에 대해서는 좀 더 두고 보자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편 블룸버그에서는 아, 자체 이코노미스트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경제활동 참가율의 증가세가 고무적이라는 얘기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보면 이, 그, 이 경제활동 참가율은 실업자를 포함해서, 그러니까 일을, 일자리를 찾고 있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아예 일자리를 어, 찾고 있지 않은 사람은 제외하고 실업자라든가 그리고 일자리 일하는 사람들 전부 포함해서 어, 십오 세 이상, 십육 세 이상 대비 인구에 대비 몇 퍼센트냐 이런 것인데요. 어, 경제활동 증가율을 증가, 차, 활동 참가율이 모처럼 이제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회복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거죠. 물론 아직까지 멀었지만요. 아, 그것은 결국 몇 가지 요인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연방정부에서 그리고 연방정부, 주정부 차원에서 수많은 이제 베네핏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자영업 하신 분이나 사업하신 분들 이렇게 주위에서 들어보면 대부분이 아무리 돈을 많이 준다 해도 사람을 못 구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통계적으로 보면 미국에서 지금 어, 우리나라를 보면 이해가 안 될 정도지만 일자리를 찾는 사람 숫자보다 실제로 일자리가 그러니까 오픈돼 있는 거죠. 사람 뽑겠다는 사람이 얼추 백만 명이 백만 명 일자리가 더 넘쳐난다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지금 사람이 일을 안 한다는 것인데 그게 이제 간극이 줄어들 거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월부터 해갖고 차츰차츰 다양한 제도들이 이제 끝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몇, 여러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그 미국의 그 박사님한테도 얘기 들었지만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지금 월세를 못 내면 이제 집에서 내보내는 건데 그런 것들에 대한 이슈가 많이 있거든요. 아직 정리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를 일자리를 찾아야 될 시기가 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자리 증가라든가 이런 것들이 좋아질 수 있다는 그런 희망에 하는 사람도 있네요.
음.
여하튼 경제활동 참가율이 추, 어, 우상향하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긍정적인 평가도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날 발표된 이 고용보고서가 이날 시장에는 좀 직접적인 영향이 어떻게 있었는지도 확인을 해볼게요.
네.
사실 경기 회복세가 증명이 되다 보니까 경기 민감주들은 전반적으로 강했는데 경기 방어주들, 이 기술주들에서의 자금은 조금 이탈되는 모습이 오히려 나타나기도 했거든요.
네, 네.
구체적으로 분석해 주시죠.
네, 이제 맞습니다. 이제 경제활동이 좀 늘어나면 당연히 이제 경기가 좋아진다는 생각하니까 일단 금리가 좀 올라가는 거죠. 사실 금리가 올라가봤자 일 점 삼공, 점 이구구육 뭐 이런 정도로 끝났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지난주 초만 하더라도 지지난주에서 이게 얼마까지 떨어졌었냐면 일 점 일삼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오월 초에 막 올라가기 시작할 때의 기대감과 달리 오히려 금리가 떨어지는 부분이었는데 지난 주말에 이제 이런 소식이 나면서 일 점 삼사까지 올라갔습니다.
네.
물론 이게 얼마만큼 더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항상 교과서적으로 보면 금리가 올라가면 소위 아이티 성장주에 대해서는 아이티 주식에 대해서는 일단 마이너스 요인이거든요. 그러니까 딱 그런 일이 지난 금요일 날 보여줬다고 보여지겠습니다. 금리가 올라간다는 것 자체는 한편에서 보면 미국의 달러 인덱스를, 달러의 가치를 좀 올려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하튼 달러 인덱스도 좀 올라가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금리가 좀 올라가면 너무나 명확하거든요. 금리가 올라가면 제일 좋아지는 것은 결국은 섹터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금, 네, 네, 금융 섹터죠.
은행인가요?
대표적인 것이 이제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곳들인데요. 골드만삭스는 삼 점 오 퍼센트나 올라가면서 단박에 그냥 사상 최고가로 갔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이게 주, 주가 자체가 사십 달러 초반이기 때문에 상당히 나름 저렴한 주식입니다. 가격 자체가. 그래서 저희도 몇 차례 말씀드렸었는데요. 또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이 점 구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금융주 섹터에서 가장 올해 들어서 강했던 것은 누가 뭐래도 블랙락이거든요. 블랙락이 실적 발표하면서 이번에도 약간 오히려 차익 물량이 나왔습니다. 경, 실적 엄청 좋았지만 다시 한번 사상 최고가에 바짝 다가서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기술주는 교과서적으로 보면 마이너스지만 빅테크는 실제로 보면 약간 어이가 없습니다. 빅테크는 워낙 돈이 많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는 건 거의 상관, 상관이 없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은 할 수 없습니다. 그건 트렌드이기 때문에요. 빅테크 중에 애플은 영 점 육삼 퍼센트가 내려갔습니다. 아마존은 영 점 구 퍼센트가 내려갔고요. 테슬라도 마이너스 이 점 일칠 퍼센트가 내려갔습니다. 이제 이제 일자리를 찾고 이제 나간다고 생각하면 많은 분들이 어 이제 뭔가 좀 바깥 집에서 나가야 집에서 나가고 회사도 나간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어 당장의 수익보다는 어떤 성장 갖고 많이 얘기했던 대표적인 기업들이 그런 것들이 두 개가 접목되는 것이 줌비디오거든요. 줌비디오가 최근에 또 반등했었는데 지난 금요일 날은 상당히 또 많이 내렸습니다. 삼 점 팔 퍼센트가 내려갔고요. 직장을 구한 사람이 늘어나면 뭘 하겠습니까? 출근하면 집에서 운동하는 시간이 줄어들 수는 있죠.
네.
펠라톤 같은 경우에도 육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네. 어, 조금 되-, 굉장히 직관적인 그 시장 흐름이 나타난 것 같아요.
네.
경기 회복세가 증명이 되다 보니까 국채 금리는 올랐고 금리가 상승하면 유리한 금융주들이 이날은 오르는 흐름을 보인 반면에 금리가 상승하면 불리한 어, 기술주들은 하락하는 모습으로 전개가 됐다라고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밖에 눈에 띄는 흐름을 보였던 특징주들도 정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버크셔 해서웨이가 토요일에 실적을 공개했거든요. 이 실적 결과부터 전해주시죠.
근데 이제 특이한 경우입니다. 버크셔에서는 항상 어, 평일날 실적 발표하고 토요일날 실적 오전에 발표하는데 이것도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 이익은 이십일 퍼센트가 늘어났고요. 어, 경제 회복 그리고 투자 사업에 대한 수익 그리고 이제 지분 투자한 경우에서 돈을 많이 벌어들였다는 얘기죠.
어, 이 분기에도 특히 육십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을 했습니다. 상반기 합의 백이십 달러가 넘어섰고요. 작년 전체 수준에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늘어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자사주 매입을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보유현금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을 정도로 돈이 풍족한 회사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여하튼 주가는 다시 한번 사상 최고가에 근접하는 모습이 되겠고요. 실적이 또 깜짝 실적이 나온 드롭박스죠. 클라우드 관련주 쓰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여하튼 이 퍼센트나 올라갔습니다. 아, 드래프트킹즈는 이제 온라인 모바일, 아, 소위 도박, 아, gambling하는 회사라고 보셔야 되겠는데요. 어, 이 분기 매출이 생각보다 상당히 좋게 나왔고요. 전년 동기 대비 이백구십칠 퍼센트나 매출 자체가 늘어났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earning guidance를 상향하면서요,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이었고요. 아, 노바백스는 아쉽지만, 어, 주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적자 규모도 확대했고 그 전날, 어, 우리나라에서 많이 뉴스가 보도됐지만 코로나십구 백신의 에프디에이 긴급 승인이 구월 이후로 또 밀어놨잖아요. 그런 것들이 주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번 주 꼭 챙겨보셔야 될 주요 경제 일정들 정리해 주시죠.
네, 어, 이번 주에는 실적 시즌 실적보다는 연준 위원들의 목소리에 좀 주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고용보고서가 아주 좋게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에 연준의 그 다양한 연방은행 총재들이 시카고 연방은행 총재인 찰스 에반스를 비롯해서요, 한 서너 명의 연방은행 총재가 대여섯 건 이상의 에, 멘트 연설이 있기 때문에 항상 뉴스거리가 될 것 같고요. 이번 주에 경제 지표 중에서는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소비자 물가지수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소비자 물가지수에 따라서 인플레이션, 그리고 이번 주에 지난주 고용보고서, 거기다가 이제 관련된 테이퍼링 언급에 대한 우려, 그런 목소리가 나올 가능성이 있겠고요. 이번 주에 실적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다 끝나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것은 아마도 목요일 날 발표될 월트 디즈니 정도, 정도가 관심권에 있으면 될 거야, 될 것 같네요.
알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다양한 연은 총재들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고요. 수요일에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죠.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도 저희 월가이드 챙겨보시면서 이런 다양한 지표들 꼭 챙겨보시면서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미국장 판단은 이항영 MTN 전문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